남편 꿈의 해몽과 운세는 당신의 결혼 생활의 순탄 여부를 알려주는 것이며 당신이 남편에 대해 무엇을 생각하는지 그리고 어떻게 생각하는지 의미할 수 있습니다. 남편의 꿈은 당신의 건강운이나 인간관계를 나타내며 결혼을 하지 않은 사람이 남편 꿈을 봤다면 연애운에 대해 알 수 있습니다. 남편의 꿈을 봤다면 당신이 결혼 생활에 만족하는지, 남편을 믿고 사랑하는지 등을 다시 한번 알게 될 것입니다. 남편의 꿈 운세는 당신과 남편의 친밀도와 협력의 관계, 남편에 대한 애정 등을 의미하며 남편과 사이좋게 지내는 꿈이라면 현실에서도 결혼 생활에 불만은 없을 것입니다. 당신이 애정 표현을 하는데 현실의 남편은 매정한 태도라면 꿈의 남편과 싸움하는 꿈을 꾸는 것으로 생각하시면 됩니다. 남편과 싸우는 꿈은 결혼 생활의 문제라기보다 남편의 건강 상태가 악화되고 있다는 의미이며 남편이 생각지도 못한 큰 병이 있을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남편과 싸우는 꿈을 꾸게 되는 것입니다. 남편과 싸우는 꿈은 남편의 컨디션이나 건강관리를 잘하도록 전하는데 남편은 심신이 피곤하다고 꿈이 경고하고 있는 것입니다. 결혼 생활을 행복하게 계속하기 위해서는 남편의 건강을 되찾을 수 있도록 노력하도록 하세요. 남편에게 상냥하면 마음이 침착해질 것입니다. 남편이 바람피는 꿈은 부부 사이가 좋아질 것을 의미하며 현실에서는 남편에게 사랑받고 있다는 소식입니다. 남편이 바람피는 꿈을 봤다면 당신과 남편은 마음이 서로 통하는 것입니다. 서로를 소중히 하기 때문에 남편이 외도를 하는 꿈을 꾸는 것입니다. 당신은 남편과 의사소통할 수도 있기 때문에 부부의 관계는 역시 안심할 수 있을 것입니다. 꿈에서는 남편이 바람을 피고 있지만 현실에서는 부부 사이가 사이좋게 그리고 아주 잘 살 수 있다는 뜻입니다. 남편과 헤어지고 이혼하는 꿈은 이 꿈의 운세는 남편과 헤어지는 것에 대해 불안과 공포를 느낀다는 의미이며 남편과는 헤어져서는 살 수 없기 때문에 남편과 헤어지고 이혼하는 꿈을 꾸게 되는 것입니다. 당신의 남편에 대해 애정이 깊다는 메시지입니다. 당신과 남편은 뗄래야 뗄 수 없는 사이이고 더 진심으로 사랑받고 싶기에 남편과 헤어지고 이혼하는 꿈을 꾸게 되는 것입니다. 남편과 이혼하고 슬픈 꿈은 남편을 너무 사랑하고 있다는 의미이며 남편과 헤어져 사는 것은 상상하면 무섭고 슬퍼서 참을 수 없는 것입니다. 당신의 부부 사이가 좋기 때문에 남편과 이혼하고 슬픈 꿈을 꾸게 되는데 남편에 대한 생각은 매우 강한 애정과 신뢰가 있으므로 꿈을 꾸게 되는 것입니다. 남편과 이혼하고 슬픈 꿈을 봤다면 남편에 대한 애정이 상당히 크다는 소식이며 남편에게 부담을 느낄 정도로 남편을 사랑한다고 꿈에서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남편과 이혼하고 즐거운 꿈은 남편에 대한 생각이 희미해져 있는 것을 의미하며 남편을 소중히 생각하고 있지 않기 때문에 남편과 이혼하는 꿈을 기뻐하는 것입니다. 애정이 줄어들기 때문에 꿈이 더 남편을 소중히 하도록 전하는 것입니다. 당신은 결혼 생활에 더 이상 매력을 느낄 수 없게 되는 것이며 혼자의 동경을 느낄 정도로 남편과의 결혼 생활에 싫증을 느끼고 있기 때문에 남편과 이혼하고 즐거운 꿈을 보는 것입니다. 남편과 함께 행동하는 꿈은 당신과 남편의 관계는 원수지간처럼 마음이 떨어져 살고 있다는 의미입니다. 당신과 남편은 서로를 알려고 하지 않기 때문에 생활이 뿔뿔이 흩어지고 부부 생활에 깊은 홈이나 있다고 꿈이 알려주는 겁니다. 남편으로부터 도망치는 꿈은 남편에 대해 열등감을 느낀다는 의미이며 자신의 남편을 멀리하고 있기 때문에 꿈을 꾸게 되는 것입니다. 또한 결혼 생활에 대해 걱정할 필요가 있다는 암시이며 결혼 생활에 대한 불안과 공포를 느끼는 것입니다. 더 원만한 결혼 생활을 노력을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마음이 남편으로부터 떨어져 있기 때문에 부부 생활에 어려움이 있는 것으로 생각하시면 됩니다. 운기가 나쁘며 감정과 마음에 영향이 있는 것이며 긍정적인 마음으로 남편을 보면 생각이 달라질 것입니다. 남편이 없어지는 꿈은 이 꿈의 운세는 당신과 남편의 대화와 만남이 줄어드는 것을 의미하며 남편과 사이좋게 지내는 시간이 없을지도 모릅니다. 남편으로부터 거리를 두고 있기 때문에 남편이 없어지는 꿈을 꾸게 되는 것입니다. 부부 사이를 좋게 하고 싶다면 남편에게 적극적으로 말을 걸어보세요. 의사소통을 하는 것이 중요한데 부부 생활은 식어 있다고 꿈에서 보여주고 있으며 더 사이좋게 이해하면서 보내십시다. 남편과 고립되어 있기 때문에 남편이 없어지는 꿈을 꾸게 되는 것이고 마음은 남편에 동의하지 않을지도 모릅니다. 가정의 원만함을 목표로 한다면 남편을 받아들이고 이해합시다. 남편에게 비밀을 들키는 꿈은 남편에게 비밀로 하는 일이 있다는 의미입니다. 현실에서도 남편에게 비밀을 들킬 수 있다는 경고하는 꿈입니다. 비밀을 갖고 있다면 괴로움 때문에 들키기 전에 비밀을 털어놓는 것도 생각해 보십시오. 비밀이기 때문에 남편에게 비밀로 하는 일이 늘어날 것입니다. 더 마음을 열고 비밀을 만지지 마시고 비밀이 많아지면 말하고 싶은 것도 말할 수 없게 될 것입니다. 남편과 이혼하는 꿈은 이 꿈의 운세는 남편에 대해 뭔가 차가운 태도를 취했기 때문에 미움을 받는 것은 아닐까 불안하게 느낀다는 의미입니다. 당신은 결혼 생활을 계속 할 수 없다는 불안감 때문에 현실에서도 이혼당하게 될지도 모른다고 두려워하고 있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당신의 마음이 불안정하고 남편과의 관계에 불안을 느끼고 있기 때문에 남편과 이혼하는 꿈을 꾸게 되는 것입니다. 현실에서 남편과 이혼하고 싶지 않다면 더 남편을 이해해 보도록 하십시오. 이상으로 남편에 대한 해몽과 운세였고요. 다음에 더 좋은 해몽으로 만나 뵙겠습니다. 그럼 유익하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많은 공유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안녕히 계십시오.